안녕하십니까, 대본 미리 써둔 조릭입니다. 사실 더빙 대본 쓰는 게 귀찮아서 미리 써뒀는데 댓글로 염장 존지르니 바로 뽑아줘서 놀랐습니다. 오늘의 무기는 보기만 해도 똥내가 올라오는 그 무기, 강인도 빼곤 시체인 그 무기, 바로 까마귀 발톱 되겠습니다. 이 무기는 본작의 디엘씨에서 처음 등장한 무기로 역시나 까마귀 기사가 쓰는 무기입니다. 생긴 것도 참 밍밍하게 생겨먹었지만 얘도 전형적인 적이 쓰면 강한 무기 중 하나입니다. 물론 플레이어가 쓰면 얄짤없이 거리재기 당하지만요. 외형을 보자면 니값 하는 거지 진짜 발톱 모양인데 주먹 무기는 역시 개성 넘치게 생겨먹긴 했습니다. 모션을 보자면 평범한 주먹 모션으로 약공은 무기도 모션도 리치가 극단적으로 짧고 강공은 더더욱 안 쓰이는 모션입니다. 특수공격이 존재하며 이게 그나마 좀 쓰이는 편입니다. 전기는 맹금의 영격으로 강인도 보장을 받으면 돌진하는데 딜량이 매우 뛰어나지만 선딜도 크고 안 걸리면 좆됩니다. 전체적인 모션은 매우 저열합니다. 일반 모션들 중에서 딱히 쓸만한 모션이 없기도 하고 그나마 주력기인 전기도 리스크가 너무 심합니다. 하나같이 알차게 버릴 모션 뿐이군요. 이제 무기 스펙에 대해 간략히 알아보자면 먼저 보정치는 근기 디씨로 썩 좋은 편은 아니고 변질도 그냥저냥하게 먹는 편입니다. 그나마 출혈 삼십이 고양이 불알만하게 박혀있고 깡댐은 백팔십이로 정말 살자 하고 싶은 수준이군요. 이외에 딱히 특별한 건 없습니다. 종합적인 스펙은 안 좋은 편입니다. 인챈도 가능하긴 하지만 변질이 특출나진 않고 일단 깡댐부터가 여타 무기에 비해 너무 심하게 낮습니다. 진짜 일 렙 이지렬 같은 무기를 다 보는군요. 그럼 이제 실전을 보기 위해 불투로 가봅시다. 먼저 어둠 변질로 오긴 했는데 어차피 뭘로 하든 또이또이 아니 아무거나 해도 됩니다. 상대는 낫인 듯한데 낫 정도면 공속도게 해볼만합니다. 상대가 심리전을 말려서 이겼습니다. 님들도 구린 거 알고 뽑았으니 이 판까지만 하겠습니다. 오늘은 까마귀 발톱을 써봤는데 결론부터 말하자면 구렸습니다. 장점은 높은 전기댐, 변질은 인챈 가능이 있고 단점은 너무 높은 전기 의존도, 실점성 없는 모션, 너무 낮은 깡댐, 전기에 너무 큰 리스크가 있겠습니다. 결론적으로 그냥 구린 무기의 정석입니다. 댐 낮고 모션 쓸모없고 리치까지 짧은 그런 무기 말이죠. 전기의 의존도가 너무나도 큰 무기이지만 정작 그걸 받쳐줄 것이 아무것도 없는 게 큰 문제인 듯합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매우 감사하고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